안녕하세요. 바쁘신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추천 순위의 리스트만 10위부터 1위까지 간단 명료하게 정리했습니다. 제품 순위의 기준은 쿠팡 랭킹 기준으로 정리해서 개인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. 그래도 구매 선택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. 구매 선택하는데 고민 중이라면 5위부터 1위 위주 제품으로 보시고 선택하는 것도 방법이라고 봅니다. 구매 링크는 댓글에 정리했습니다. 천천히 보시고 구매 선택하시기 바랍니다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